폐기물 불법 반입 기획보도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동안 여수로 다른 지역의 폐기물이 들어오는 실태와 이유에 대해 짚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불법 반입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김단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환경단체들은 공사장 생활 폐기물 불법 반입을 충분히 사전에 막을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여수시와 광양시를 비교해봤습니다. 광양시는 폐기물 반입 전 수집 운반업체가 지자체에 제출하는 반입 신청서에 폐기물의 상태와 종류를 구체적으로 기재하게끔 돼 있습니다. 반면 여수시는 반입 예정량만 적으면 돼 비교적 간단합니다. 폐기물 관리를 위해 투입되는 인력에도 차이는 있습니다. 광양시는 공무직 2명을 따로 채용해 폐기물을 일일이 확인한 후 매립장에 들여보냈지만 여수시는 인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이 절차를 일부 생략해왔습니다.
저희들이 봤던 그 폐기물 상태하고 실제적으로 매립장에 불었을 때 폐기물 상태가 다르잖아요. 다르면은 다시 실을 넣어서 다시 보냅니다.
현장에서도 이제 반입 들어올 때 그 점검을 하지만은 저희들도 수시로 전체는 다 못합니다.
다른 자치단체에 비해 상대적으로 허술한 관리 감독의 틈을 타고 타 지역 폐기물이 별다른 제재 없이 여수 매립장에 묻힌 겁니다. 수년간 묵인돼 온 이 같은 불법 반입은 여수 매립장의 수명을 8년이나 단축시켰습니다. 매립장의 매립 용량이 줄면서 폐기물 처리 단가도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불법 반입을 제대로 막지 못해 결국 시민들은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더 많은 세금을 내게 됐습니다.
시민들에게 피해가 간다라고 들었었는데, 근데 좀 걱정스러운 것은 이제 선의의 피해를 보는 업체가 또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점에 있어서는 지금이라도 시가 좀 적극 행정을 하실 필요가 있다.
여수시는 문제가 확산되자 지난 3월 공사장 생활 폐기물 반입금지 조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타 지역뿐만 아니라 지역 공사장 생활 폐기물의 반입도 아예 차단하겠다는 겁니다. 조례 개정안은 여수시의회 안건 심사를 통과하면서 빠르면 다음 달부터 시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매립장이 포화에 다다르자 뒤늦게 내놓은 긴급 처방에 불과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갈수록 늘어나는 생활 폐기물로 자치단체마다 폐기물 처리에 애를 먹고 있는 상황. 여수시의 안일한 행정과 허술한 관리 감독으로 다른 지역 폐기물까지 떠안게 되면서 폐기물 처리를 위한 경제적 부담과 시민들의 피해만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